색깔 예쁘다.
맥반석 계란까지는 좋습니다.
찜질하고 나면 저게 얼마나 맛있는데요.
그러니까 저 친구분만 드시고 본인은 안 드시고.
아, 라면을 안 먹구나.
어떡해요.
근데 언니 계란만 먹어도 되겠어요?
아이고.
뭐 식혜 한 모금 정도 괜찮지 않아요?
싫어, 싫어, 싫어. 당뇨 때문에 또 그것도 안 돼. 심장이 안 좋으니까 운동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식단 관리를 하는데 단백질을 챙겨 먹으면 근육에 좋을까 싶어서 그걸 챙겨 먹고 있어요. 아.
어?
저건 또 뭐야?
인슐린 주사를 맞으시는 거예요?
인슐린 주사?
와.
안녕하세요. 다섯 개의 연쇄질환을 앓고 있는 육십 세 이정윤입니다. 저는 비만으로 인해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을 앓게 되었고
아.
다 갖고 계시네.
관상동맥 질환까지 찾아와 걱정이 많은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옛날에는 이렇게까지 살이 잘 찌, 찌는 체질이 아니었거든요.
어.
근데 나이가 먹으면서 정신없이 찌더라고요.
음.
막 조금만 물만 먹어도 찌고 총 한 이십오 킬로그램, 이십오 킬로그램가 찌더라고요.
아.
그러니 얼마나 깜짝 놀라겠어요. 그 혈당을 재면 스파크가 일어나서 한 오백까지 나왔어요.
오백이요? 오백이요?
어떤 병원에 가니까 직접 주사를 맞아야 되니까 그래서 너무
어머.
그러면 또 합병증도 오고 하니까.
괴로워요. 어, 웬 문자? 나 거의 도, 도착했다? 어디야? 어, 빨리 준비해야 되겠다 진짜.
뭐 약속
아,
응?
있으신가 봐.
아, 아. 이렇게 살이 찌니까 움직이지를 또 못하니까 설거지도 못하고 청소도 못하고 이렇게 늘어지고 생활에 불편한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아이고. 음, 마음은 급한데 몸이 안 따라주네요.
아, 한 이 년 전부터 숨이 차고 걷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 그래서 검사를 하고 심전도 검사를 하고서 그 관상동맥을 그걸 받았는데 치료를 빨리 안 하면 스텐트를 박아야 되고 심근경색이 오고 그런데요.
아.
음.
살을 빼야 된다 그래서 운동을 한, 해야 되는데 가슴이 쪼이고 너무 아픈 거예요.
아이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운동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네.
안녕.
언니!
안녕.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아, 그러게 말이야. 미안해.
찜질방에서 만나셨네요.
힘들었지?
어우, 기운도 없고.
찜질을 해서 땀을 빼시는
우 고생하셨습니다.
강제로 땀 빼는. 어, 기운이. 아, 체온이 높아야 살이 잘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찜질방을 가가지고 저는 한 사십 분씩 있었거든요.
언니 괜찮겠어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우리 가자.
나가자 언니, 나가자 언니.
어.
땀을 이렇게 많이 흘리는 거 빨리 나가자 그러지 진작에.
아, 근데 이게 살 빼기 위해서 저게 땀 빼는 거는 도움이 별로 안 되더라고요.
아, 언니 가자. 찜질 하나 더 가자.
아니야, 나 피곤해.
잘 거예요?
피곤해.
음, 갔다 올게요.
아이고.
아이고.
어, 피곤, 어우, 피곤.
피곤하단 말을 입에 달고 사시네.
자고 일어나도 그냥 또 졸려요. 어떤 날은 저녁 한 열 시쯤에 자면 그 다음날 한 시, 두 시까지도 잔, 자는, 누워있는 적이 있어요. 너무 힘들고 지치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식혜 한잔 하고요. 먹을래?
컵라면.
어, 컵라면.
아유.
어, 이거 드시는 게
안 돼요, 안 돼요.
<gasps> 어?
찜질방만
아, 안 좋은 음식들인데.
야.
컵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색깔 예쁘다.
음.
맥반석 계란까지는 좋습니다.
찜질하고 나면 저게 얼마나 맛있는데요.
그러니까 저 친구분만 드시고 본인은 안 드시고.
아, 라면을 안 먹구나.
드세요.
근데 언니 계란만 먹어도 되겠어요?
아이고.
음, 식혜 한 모금 정도 괜찮지 않아요?
싫어, 싫어, 싫어. 당뇨 때문에 또 그것도 안 돼. 심장이 안 좋으니까 운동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식단 관리를 하는데 단백질을 챙겨 먹으면 근육에 좋을까 싶어서 그걸 챙겨 먹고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구운 계란을 드시구나.
아유,
와, 계란.
계란 먹어야죠. 아유.
몇 개를 드신 거예요?
아유.
그러니까 이게 라면을 못 먹으니까 <laughs> 달걀이라도 더 많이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달걀 몇 개를 드신?
피곤해. 아유, 힘들다. 아유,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음, 빨래도
어우, 여기저기 빨래가 있네요.
아유, 아유, 몰라. 아유, 몰라.
음.
아, 요즘에 피곤하고 지치는데 어디서 들어보니까
집에 와서 늘어지는 거죠.
음.
근육이 없, 없으면 그런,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근육이 다 빠져서 더 많이 찌더라고요. 아유, 벌써 밥 먹을 때 됐네. 아유.
저녁에 많이 먹으면 살찌잖아요.
어?
조금 먹으려고 만두를 챙겨 먹고요. 그리고 요즘에 날이 쌀쌀해져서 율무차를 먹어요. 곡물이니까.
율무차. 아. 그냥 이게 양 자체는 적은데 사실 고칼로리다 보니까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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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제가 살이 찌니까 온몸이 다 아프고요. 그리고 약이 한 주먹이 돼요.
이거를 매일매일.
너 저거 너무 싫어요, 살찐 게. 아, 저도 여잔데 살찌고 나니까 거울도 보기 싫고 진짜 나를 어떨 때는 때리고 싶어요.
예.
늘 안타까워요.
예. 아, 참 매번 볼 때마다 이 연세질환자분들의 일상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살이 찌면서 몸과 마음이 많이 무너지신 상태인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다들 막 여기저기서 막 한숨이 지금 터져 나왔거든요.
네.
두 분도 보시면서 한숨을 좀 쉬시더라고요. 어떠셨어요?
너무 안타까웠죠.
음, 네.
옛날 제 생각도 좀 나고.
아.
<laughs> 저도 불과 일, 이 년 전 가을쯤엔 저렇게 살았어요.
아.
어, 그래요.
어.
음.
이제 가을 되면 뭐 단풍놀이고 등산이고 친구들은 놀러 가자고 난리일 텐데 몸은 아프고 힘은 하나도 없으니까 걸을 기운도 없었어요, 그때는.
예. 난리죠. 예.
음.
처지죠.
음.
네, 네.
예.
아니 진짜로 저렇게 힘이 없고 또 체력이 안 되니까 정말 간단한 집안일 하는 것조차도 굉장히 힘들어
예.
네.
하시잖아요.
아니 그냥 손 놓고 계신 거죠.
맞아요.
네, 그래도 사실 다이어트 식단을 좀 하셨으면 어떻게 이렇게 체지방 관리는 좀 되지 않았을까요? 어때요?
네, 제가 직접 이제 연세질환자분의 체성분 검사지를 확인해 봤는데요.
오, 어때요?
뭐 보시다시피 체지방량은 이미 표준 이상인 상태였습니다.
아.
이 내장지방 수치나 복부 비만 수치도 이미 심각한 수준이셨어요. 이 감량을 시도하긴 하셨지만 이 제대로 백색 지방이 감소되는 이 건강한 다이어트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제일 문제가 뭐냐면 이 기초대사량이 굉장히 저하되어 있으세요.
어, 기초 대사량이 저하가 되면 살이 더 안 빠지고 오히려 더 잘 찌잖아요.
음.
음.
맞아.
그렇죠. 이게 이제 사실 백색 지방이 축적될 때 또 하나의 문제인데요. 지방이 계속 쌓이면서 근육은 빠지고 지방을 소모할 수 있는 에너지는 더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음.
기초대사량은 말 그대로 내가 운동하지 않아도 내 몸이 사용하는 에너지의 양이거든요. 이 기초대사량이 아주 높은 분들은 정말 운동 하나도 안 하고 막 먹어도 다음날 살이 빠져 있어요.
음.
아, 왜 운동선수들이 그렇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 일반인들은 운동선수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 기초대사량을 유지하는데 필수적인 게 근육인데 식단 조절하면서 근육 먼저 빠져버리니까 일반인 수준의 근육에도 이 못 미치는 상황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러면서 이제 백색 지방은 더욱더 소모가 안 되고 또 고착화되고 또 먹는 대로 다 살이 찌는 상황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음.
어, 이렇게 백색 지방이 그대로 이제 몸에 남아있게 되면 당연히 이제 우리 몸의 혈관에도 지방이 쌓이게 됩니다.
네.
혈액 검사 결과지를 살펴보면 혈액 내의 지방 수치를 포함해서 이 좋지 않은 결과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유.
네.